오늘은 여호수아 17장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으시겠습니다. 어제 16장에서는 요셉의 자손, 그 중에서 차자인 에브라임 자손의 기업에 대한 말씀이 나왔고, 오늘 17장에는 요셉의 자손 중에서 므낫세 자손에게 기업으로 돌아갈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1절에요. 므낫세 지파를 위하여 제비 뽑은 것은 이러하니라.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라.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그랬습니다. 처음에 야곱이 이 요셉의 두 아들, 손자들을 축복할 때에 차자인 에브라임을 그 오른손을 얹고 축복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에브라임이 더 번성했는데 1차 인구조사 때는, 나중에 2차 인구조사 때는 어떻게 됐다고 그랬습니까? 므낫세가 더 많아졌다, 역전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 그 은혜 축복은 믿음으로 지켜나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방심하고 그 언약을 잊어버리고 그럴 때는 그 축복을 잃어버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전될 수도 있다는 것을 어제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이 므낫세가 에브라임보다 더 앞설 수 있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므낫세는 요셉의 장자였고 므낫세의 장자 마길은 길르앗의 아버지인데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는 용사였기 때문에 길르앗과 바산을 받았으므로. 용사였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나가서 싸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32장 39절에 보면 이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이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았다 그랬습니다. 요단 동편에서 전쟁할 때에 앞장서 나간 사람들이 므낫세 사람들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두 지파 그 르우벤과 갓은 앞장서지 않았습니다. 별로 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므낫세 자손들은 그 어려운 전쟁에 앞장서 나가서 싸워서 그 바산의 땅을 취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 므낫세의 반지파에게 요단 동편에서 땅을 가질 수 있게 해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어려움과 시험과 우리 앞에 문제가 닥쳐 있을 때에 필요한 것은 믿음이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나아가서 선한 싸움 싸울 때에, 기도하고 싸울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으로 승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므낫세 지파는 번성하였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몫을 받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요단 동편에서 한 몫을 받았고, 2절에 므낫세의 남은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는데, 그들은 곧 아비에셀의 자손과 헬렉의 자손과 이스리엘의 자손, 아스리엘의 자손과 세겜의 자손과 헤벨의 자손과 스미다의 자손이니 그들의 가족대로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며, 이 요단 서편에서 또 므낫세의 남자 자손들이 땅을 분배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므낫세의 자손들 그러면 될 텐데 남자 자손이라고 했을까요? 여자 자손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요. 헤벨의 아들 길르앗의 손자 마길의 중손 므낫세의 현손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요. 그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이 슬로브핫에게는 딸 5명이 있었는데 아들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4절 말씀이에요. 그들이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지도자들 앞에 나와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라 하셨다 하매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에게 그들의 아버지 형제들 중에서 기업을 주므로 그랬습니다. 자, 모세 때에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가서 우리에게도 기업을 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모세가 기도해 보고는 그들의 말이 맞다. 아들이 없다고 그 집안에 기업을 물려주지 아니하면 그 집안 자체가 땅이 없어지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에게도 기업을 물려주라고 하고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들은 다른 지파 남자에게 시집가면 안 된다. 그래야 이 므낫세 땅이 므낫세 지파 안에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지금 슬로브핫의 딸들이 그 모세 때에 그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땅을 분배할 때 지금 여호수아 때에 와서 자기들에게도 기업을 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자의 후손들에게도 땅이 주어졌다, 기업이 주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절에요. 요단 동쪽 길르앗과 바산 외에 므낫세에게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요단 동편에도 있지만은 또 요단 이 서편에도 열 분깃이 돌아갔으니, 6절에요. 므낫세의 여자 자손들이 그의 남자 자손들 중에서 기업을 받은 까닭이었으며 길르앗 땅은 므낫세의 남은 자손들에게 속하였더라. 그래서 므낫세 이 지파에게 요단 서쪽에서 열 분깃이 더 돌아갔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7절에요. 므낫세의 경계는 아셀에서부터 세겜 앞 믹므닷까지이며 그 오른쪽으로 가서 엔답부아 주민의 경계에 이르나니. 8절에요. 답부아 땅은 므낫세에게 속하였으되 므낫세 경계에 있는 답부아는 에브라임 자손에게 속하였으며, 이 답부아는 세겜 남쪽 지역 약 13km 지점에 위치한 땅입니다. 9절에요. 또 그 경계가 가나 시내로 내려가서 그 시내 남쪽에 이르나니 므낫세의 성읍 중에서 이 성읍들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으며 므낫세의 경계는 그 시내의 북쪽이요, 시내 북쪽이요, 그 끝은 바다이며, 그 끝은 바다이며. 10절에요. 남쪽으로는 에브라임에 속하였고, 남쪽은 에브라임에게 속하였고 북쪽으로는 므낫세에 속하였고 바다가 그 경계가 되었으며 그들의 땅의 북쪽은 아셀에 이르고 동쪽은 잇사갈 지파에 이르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므낫세 지파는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동쪽에도 넓고 서쪽에도 굉장히 넓습니다. 복을 받은 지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용감해 가지고 믿음으로 나갔던 므낫세 지파에게는 이런 큰 땅이 주어졌지만은 에브라임 지파에게는 땅이 좀 적습니다.
그래서 참 믿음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1절에 잇사갈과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으니 곧 벳스안과 그 마을들과 이블르암과 그 마을들과 도레 주민과 그 마을들이요 또 엔돌 주민과 그 마을들과 다아낙 주민과 그 마을들과 므깃도 주민과 그 마을들 세 언덕 지역이라. 이렇게 잇사갈이나 아셀에도 므낫세의 소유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2절에 그러나 므낫세 자손이 그 성읍들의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거주하였더니. 그러나 다 쫓아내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 기업으로 분배받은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쫓아내야 됩니다. 거기에 남겨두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헤렘입니다. 진멸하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라로 만들어라. 믿음의 나라로 만들어라 라고 했습니다. 그들의 우상 문화, 그 가나안의 타락한 문화를 배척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다 몰아냈습니까? 몰아내지 못했습니까? 몰아내지 못했다. 처음에는 힘이 없어서 약해서 못 쫓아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어제 말씀에는 그들을 종으로 노예로 삼기 위해서 안 쫓아냈습니다. 그랬더니 가나안 족속들이요, 야 봐라, 우리가 자기들 노예로 일하고 열심히 하면은 이렇게 우리를 죽이지도 않고 쫓아내지도 않는다 하면서 오늘 말씀에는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버티더라, 거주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옛날에도 안 쫓아내고 그랬어. 그러니까 우리가 버티기만 하면 돼. 하나의 나쁜 선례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돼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 나가려고 버티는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그래가지고 남아있는 그 백성들 때문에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됩니까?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우상 문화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가나안 족속의 그 바알과 아세라 신에 넘어갑니다. 그들의 풍습을 따라가 버립니다. 세상을 따라가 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조금 남겨둔 그 백성들 때문에 변질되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정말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경건한 삶, 거룩한 삶, 참된 믿음의 삶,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힘쓰고 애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의 문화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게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세상과 같이 살아가지만은 우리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의 가치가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유행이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변질되어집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상 문화에 빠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조금 남겨뒀지만 그 조금이 이스라엘의 신앙을 타락시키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3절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강성한 후에는 힘이 있으면 쫓아내야 됩니까? 안 쫓아내야 됩니까? 쫓아내야 되는데 힘이 있어도 이제 안 쫓아내고 그들을 노예로 삼았더라. 자기 이익을 추구하였더라 이 말입니다. 변질되기 시작하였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14절에요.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지금까지 내게 복을 주심으로 내가 큰 민족이 되었거늘 당신이 나의 기업을 위하여 한 제비 한 분깃으로만 내게 주심은 어찌함이니까 하니, 주로 이 불만을 가진 지파가 주로 에브라임입니다. 에브라임 지파. 이 요셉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찾아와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이렇게 큰 민족이 되었는데 어찌하여 기업은 한 제비만 주셨습니까? 한 분깃만 주십니까? 이렇게 또 원망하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자, 여호수아가 어느 지파 사람입니까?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우리가 아니가, 우리 같은 지파 아니가 이 말입니다. 그러니 우리 좀 더 땅을 더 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식으로 요구합니다. 그러면 이 여호수아가 조금 인간적이면 당연히 누구 편 들려고 하겠습니까? 아, 그래, 우리 에브라임 지파가 더 많이 가져야지. 자, 그렇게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안 했다 이 말입니다. 인간적으로 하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철저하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해야 됩니다. 그래야 탈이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적으로 욕심으로 세상적인 방법으로 하면은 시끄러워집니다. 혼란에 빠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른 지파는 가만히 있겠습니까? 우리도 우리도 더 달라고 그렇게 되어서 분쟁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네가 큰 민족이 되므로 에브라임 산지가 네게 너무 좁을진대 브리스 족속과 느바임 족속의 땅 삼림에 올라가서 스스로 개척하라 하니라. 지금 너희가 사는 에브라임 산지가 좁으냐? 그러면은 저 느바임 족속이 살고 있는 땅, 브리스 족속이 살고 있는 땅, 그 가나안 족속의 땅들에 가서 뭐 하라고요? 차지하라 이 말입니다. 개척하라는 것입니다. 올라가라는 것입니다. 16절에요. 요셉 자손이 이르되 그 산지는 우리에게 넉넉하지 못하고 골짜기 땅에 거주하는 모든 가나안 족속에게는 벳스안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는 자이든지 이스라엘 골짜기에 거주하던 자이든지 다 철병거가 있나이다 하니. 자, 이 에브라임 지파의 불만은 무엇이냐? 우리가 사는 에브라임 산지가 너무 좁다 이것입니다. 좁다고 불평하고, 그래 차지하라 그랬더니 또 뭐라고 합니까? 올라가서 그 가나안 족속들은 철병거가 있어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믿음으로 나아가서 싸워야 된다 그랬더니 그들이 우리보다 세다. 옛날에 누구의 말과 비슷합니까? 10명의 정탐꾼 말, 믿음 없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주셨는데 믿음으로 나가면 하나님이 승리하게 해 주신다는데 그 약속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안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누구 생각을 앞세웁니까? 자기들 판단 생각이 앞섭니다. 이것이 불신앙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말씀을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 없으면, 기도 안 하면, 말씀을 모르면요, 자꾸 세상의 방법을 앞세웁니다. 우리가 어떻게 저 철병거 가진 사람들 이깁니까? 믿음 없으면 이런 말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스라엘이 여리고성을 이깁니까? 그들의 능력으로 이겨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것을 이들은 자꾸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승리한 사람 갈렙이 있지 않았습니까? 유다 지파의 갈렙. 그 헤스본을 정복할 때에 그 거인들이 있는 아낙 자손이 있는 땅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정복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은 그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7절에요. 여호수아가 다시 요셉의 족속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는 큰 민족이요 큰 권능이 있은즉 한 분깃만 가질 것이 아니라. 18절입니다. 그 산지도 네 것이 되리니 비록 삼림이라도 네가 개척하라. 그 끝까지 네 것이 되리라. 가나안 족속이 비록 철병거를 가졌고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하였더라. 역시 여호수아는 믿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걱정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삼림에도 가서 개척하면 내 땅이 될 것이고 그들이 철병거 가졌다 할지라도 강할지라도 네가 능히 그를 쫓아내리라. 믿음으로 나가라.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옵소서. 내 형편과 사정과 세상의 문제 보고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러지 말게 하여 주시고 진리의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들 위해, 거룩한 백성들 위해 은혜와 사랑과 능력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